계속해서 올라올 재미있는 만들기들을 놓치지 않고 보실 분들은 아래쪽에 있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곤충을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바로 이 사마귀입니다. 사마귀의 모습이 정말 실제와 비슷하지 않나요? 같이 한번 만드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시죠. 준비물은 초록색이나 연두색 색종이 두 장입니다. 자, 이제 접도록 하겠습니다. 각각 몸의 윗부분과 아랫부분을 접어서 나중에 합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윗부분부터 접어볼게요. 삼각형으로 반을 접어주시고요. 펴서 다른 쪽으로도 삼각형 반을 접어줍니다. 펴주시고요. 자, 한쪽 선을 따라서 긴 삼각형으로 한번 접어주시고요. 펴주시고 다른 쪽으로도 똑같이 긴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자, 펼친 후에 이렇게 안쪽 선이 생겼을 거예요. 엄지와 검지로 집게 모양을 만든 다음에 뾰족한 부분을 안쪽으로 모아주세요. 그러면 방금 접은 선들을 따라서 이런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 뾰족한 부분도요. 접어서 위쪽으로 그대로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자, 그리고 뒤집어서 선을 따라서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이런 모양이 됐고요. 자, 다시 뒤집어서 양쪽에 뾰족한 꼭지점을 가운데를 향해서 접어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이 오른쪽과 왼쪽에 또 양쪽 꼭지점을요, 지금 방금 접어 올린 부분의 가운데 이 선을 따라서 그대로 가운데로 접어 모아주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선을 따라서 접어 모아주시고요. 자, 접었다가 다시 펴주시고, 자, 한쪽씩 안쪽 지금 방금 접었던 선을 펴서 선을 따라서 이렇게, 그리고 위쪽 부분도 선을 따라서 뾰족하게 만들어줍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뾰족하게 서 있는 부분은 아래쪽으로 내려서 이렇게 길쭉하게 만들어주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접는 선을 따라서 길고 뾰족하게 만든 다음에 서 있는 부분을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각각 이 두꺼운 부분이죠? 두꺼운 부분을 먼저 더 길고 뾰족하게 접어주시고 반대쪽도 반으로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지금 윗부분인데요. 몸의 윗부분인데 몸의 윗부분은 가위로 한번 자르겠습니다. 가위를 이용해서 지금 방금 접은 부분 아랫부분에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자를 건데 자르는 위치는 요 점, 지금 접힌 요 점까지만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정확하게 사이 부분을 여기 점까지만 이렇게 잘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윗부분을 가늘게 접은 거랑 똑같이 아랫부분도 가늘게 접어주세요.
가운데 선을 따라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접고요. 자, 이렇게 뒤집어서 위에 이 부분이 있죠? 위에 이 부분에 사이에다가 손가락을 넣어서 안쪽을 벌려주시고요. 그 후에 이 가운데 선과 안쪽에 있는 선이 정확히 마주치도록 눌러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한쪽을 옆으로 돌려서요. 이 지금 돌린 부분, 옆으로 돌린 부분을 가운데 선을 향해서 밑에 쪽이 길도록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 다음에 아래로 돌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밑부분이 뾰족하고 길도록 이렇게 가늘게 접어주시고 돌려주세요. 이 부분이 머리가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 뾰족한 부분이 있죠? 이 뾰족한 부분을 아주 살짝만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시기 바랍니다. 안쪽의 색깔이 살짝 보이게요. 이렇게 접으면 됩니다. 자, 반대쪽도 대칭이 되도록 똑같이 살짝만 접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돌려서요. 위에 부분이 다리가 될 텐데 다리가 될 부분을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접어주세요. 팔을 펼치고 있는 것 같이요. 자, 이렇게 벌려주시고 다리를 만들겠습니다. 위에 다리는 이게 제일 앞다리인데요. 앞다리를 잡을 때는 안쪽에다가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넣어주시고요. 위쪽으로 구부릴 거예요. 이렇게 위쪽으로 눌러서 구부려줍니다. 눌러서 구부린 다음에 이 오른손에 엄지와 집게손가락으로, 자, 오른손에 엄지와 검지손가락으로 집게 모양을 만들어서 서로 좁혀주면 발 모양이 이렇게 위쪽을 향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끝부분, 우리 사마귀의 갈고리 부분은 엄지와 검지손가락 집게 모양으로 좁혀주시고요. 좁힌 다음에 이쪽 왼손으로 아래쪽으로 내려서 집게 모양으로 이렇게 눌러서 덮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갈고리 모양이 돼요. 자, 안쪽 다시 해볼게요. 왼손 엄지손가락을 안쪽으로 넣어서 다음에 이 두 집게 모양을 만든 오른손을 잡고 위쪽으로 올려서 엄지손가락을 누른 상태에서 잡아주세요. 끝부분 갈고리 모양은 아래쪽으로 눌러서 덮어주시고요. 이렇게 하면 앞다리 모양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 아랫부분이 중간 다리예요. 그래서 가운데 다리는 이렇게 한쪽씩 위로 위로 향하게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랫부분을 향해서 한쪽씩 접어줄 텐데 똑같이 손으로 잡아주시고 덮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구부러진 다리가 완성됩니다. 자, 반대쪽도 엄지와 검지로 잡아주시고 이렇게 덮어주세요. 그럼 이렇게 가운데 있는 다리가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이 양쪽 끝에 뾰족한 부분이 있어요. 이 뾰족한 부분을 안쪽으로 조금씩 접어줄 겁니다. 자, 반대쪽도 안쪽으로 눌러서 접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되면 몸의 윗부분이 만들어지고요. 마지막으로 이 몸통 전체를 안쪽으로 살짝 구부려 주시고 그 다음에 이 머리 부분 있죠. 머리 부분을 손가락 집게 모양으로 해서 잡아주시고요. 잡아준 상태에서 왼손으로 앞쪽으로 조금 눌러주세요. 이렇게 앞쪽으로 눌러주시면 사마귀의 얼굴이 만들어집니다. 자, 이렇게 몸의 윗부분이 완성됐고요. 자, 다음은 아랫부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랫부분도 윗부분과 마찬가지로 처음 부분은 접는 방법이 같습니다. 각각 삼각형으로 반씩 접어주시고요. 그리고 한쪽을 삼각형으로 가운데 선을 향해서 접어주시고 옆부분도 똑같이 가운데 선을 향해서 뾰족하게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집게 모양으로 안쪽으로 뾰족하게 접어주시고 윗부분은 내려주시고요. 뒤집어서 삼각형 접기, 다시 뒤집어서 가운데를 향해서 접어 모으기. 그리고 지금 접은 선 가운데를 향해서 삼각형 만들기. 자, 한쪽씩 펼쳐서 뾰족하게 선 따라서 삼각형 만들기. 자, 그리고 두꺼운 부분, 양쪽 중에 두꺼운 부분을 가늘게 뾰족하게 접어주세요.
자, 여기까지는 앞서 접은 부분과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잘라줬었는데 이 잘라줬던 부분을 이번에는 위로 접어주겠습니다. 이만큼만요. 이게 사마귀의 배 부분이 됩니다. 자, 그리고 뒤집어서요. 이 윗부분을 똑같이 아까와 똑같이 눌러주세요. 가운데를 맞춰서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돌려주시는데 돌려서 접는 부분이 아까와는 반대예요. 아까는 이 아랫부분을 접었으면 이번에는 이 윗부분을 가운데를 향해서 접어주세요. 이렇게요. 그 다음에 돌려서 나머지 부분도 윗부분을 가운데를 향해서 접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위에 부분이 뾰족하게요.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다리는 마찬가지로 옆으로 펼쳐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 마지막 맨 뒤쪽 다리를 잡을 건데요. 뒤쪽 다리는 아까 잡은 것 같이 이렇게 안쪽을 잡고 구부릴 텐데, 아래쪽으로 구부릴 텐데, 이번에는 최대한 가장 할 수 있는 한 안쪽으로, 맨 안쪽으로 구부려 주세요. 제일 길게 긴 다리가 완성되도록요. 안쪽에 몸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맨 안쪽까지 하는 건 좀 힘들고요. 이 정도? 이 정도 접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접어주시고, 그 다음에 아래쪽 발 모양은 아까 했던 것 같이 이렇게 검지로 누르면서 앞으로 구부려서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반대쪽도 해볼게요. 가장 긴 쪽으로 잡아서 접어서 눌러주시고요. 다리는 좀 길게 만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발끝 모양은 구부려서 끝부분을 잡아주시면 이런 모양의 발이 됩니다. 자, 이렇게 세울 수 있죠? 자, 그럼 두 부분을 합쳐보겠습니다. 합치는 방법은 굉장히 쉬워요. 자, 이 위에 부분, 뾰족한 부분을 여기 등 있는 부분이 있죠? 등에 있는 사이로 이렇게 안쪽으로 집어넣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집어넣고요. 이게 지금 빠질 수 있으니까 선생님 한번 풀칠해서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윗부분에 조금만, 그리고 아랫부분에 조금만 풀칠해도 잘 붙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윗부분만 이렇게 잘 붙여주세요. 자, 그러면 사마귀가 완성됩니다. 이렇게 세워놓고 보면 실제 사마귀의 모습과 정말 비슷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만들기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